하이브리드인데 이 가격이라고? 잠잘 수 있는 각도입니다. 속도감이 안 느껴지는 질 정도로 우리나라 차가 이렇게 발전을 했습니다, 여러분. Collision warning이라고 이제 떴었거든요. 와, 이런 것도 너무 잘 돼 있어요. 안녕하십니까, 모하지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모하지입니다. 저는 오늘 또 이제 기아에서 초청을 받아서 왔습니다. 여기 오늘 할리우드예요. 이천이십육 년식을 이제 발표를 해가지고 오늘 한번 시승하러 왔습니다. 뭐 어떤 차로 갈지 보시죠. 이천이십육 년 스포티지 하이브리드 이제 새로운 디자인으로 나와서 한번 시승해 보려고 합니다. 아, 이제 감사하게도 이제 기아에서 차를 주셔가지고 이제 며칠 동안 차를 타고 있는데, 제가 저는 뭐 사실 에스유브이를 그렇게 선호하는 사람은 아니에요. 그 왜 그러냐면 아시죠? 저는 뭐 트랙 가서 운전도 하고 엠쓰리로 그런 스포츠 주행을 좋아하는 사람이라서 에스유브이를 사실 좋아하진 않는데, 이게 이제 결혼도 이제 오 년 차가 되고 이세에 대한 계획도 있고 하다 보니까 이런 에스유브이를 이제 눈에 들어올 수밖에 없더라고요. 사실 너무 큰 에스유브이들 같은 경우는 어쩔 수 없는 그 롤 있죠. 그 롤이 너무 싫어서 작은 에스유브이를 선호하는데, 타면서 한번 달라진 점과 좋은 점, 그리고 아, 이 부분을 좀 더 개선될 수 있으면 좋겠다 하는 부분들을 한번 낱낱이 파헤쳐보죠. Let's go! 일단 이 스포티지 이천이십육 년도는 페이스리프트 정도 됐다고 제가 생각이 될 정도로 웬만한 기존 사항과 비슷한 부분이 생각보다 많은데 다른 부분들이 디테일한 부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특히 일단 우리의 그 기아의 시그니처, 이 호박등, 이제 뭐 고속도로나 어디서 봐도 저거 기아구나 라고 알 수 있는 게 너무 좋더라고요. 뭐 사실 비엠더블유 같이 이제 포르쉐나 이제 어떤 차만 봐도 그런 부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아, 이것만 봐도 아, 이 차구나 라고 할 수, 알 수 있는 부분들이 있는데, 이제 기아의 시그니처적인 부분을 더 강조시킬 수 있는 부분으로 업데이트 된 것 같아요. 자, 원래는 이제 부메랑 스타일이었는데 약간 살짝 뒤로 빠진 tail running light이 생기고, 그리고 전면부 그릴도 멀리서 봤을 때는 약간 카니발 느낌도 나고 차가 좀 더 고급져 보이고 좀 더 넓어 보이는 그런 효과를 줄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뒤에 테일 라이트를 보시면 예전에 약간 X 모양 부메랑 느낌이었다면 지금은 이제 좀 더 고급지게 가로 모양으로 이제 자리 잡혀 있습니다. 확실히 뒤에서 보시면은 전에 테일 라이트 모양이랑 보시면은 확실히 좀 더 고급진 모양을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차고가 좀 달라요. 그래서 가장 아래 트림인 엘엑스 같은 경우는 이 차고가 칠 점 일 인치거든요. 근데 이제 그 이, 위에 S trim, 이엑스, X라인 그리고 프레스티지 같은 경우는 이 차고 높이가 이제 팔 점 삼 인치로 이제 높아졌어요. 그때부터는 우리 드라이버 모드에서도 뭐 snow mode 뭐 이렇게 조절할 수 있는 모드가 이제 생겨서 차고가 높아졌다는 거. 트렁크 공간 같은 경우도 보시면 당기다 보면 어우, 트렁크 공간이 생각보다 넓어요, 진짜로. 오, 왜 그러냐면은 중간에 턱이 높이가 거의 없어요. 그래서 사람도 누울 수 있는 정도의 크기가 나오고, 그 다음에 이렇게 평평화, 평, 평화가 되어 있다는 거. 유모차는 쌉 가능이겠는데? 오, 네. 기아차에 거의 다 들어가는 옵션 같아요. 딱 열면, 아, 의자 딱 뒤로 딱 들어가주는. 그리고 자, 실내를 한번 살펴봅시다, 여러분. 오, 좋아. 눈에 띄는 것은 기아 핸들입니다. 위에도 플랫 느낌이고 아래도 플랫 느낌이고 입체감을 주는 핸들 모양이 되었고요. 그 다음에 일단 이 디지털 그 디스플레이가 너무 좋아졌어요, 여러분. 일단 십이 점 삼 인치여 가지고 화면도 되게 크고, 예전 같은 경우는 사실 여기에 이렇게 그 공조장치가 이렇게 있었고 옆에도 공조장치가 있었는데 그 부분을 다 깎고 화면을 더 늘린 듯한 느낌이어 가지고 더 시인성이 더 좋습니다. 당연히 핸드폰 충전, 무선 충전하는 데 있고, 예전에는 여기가 피아노 블랙이어 가지고 지문이 많이 남았는데 이제는 그런 재질이 아니고 뭔가 골덴 바지 느낌의 이제 그런 재질입니다. 이제 공조 시스템 같은 경우는 여러분 조금 처음 타시는 분들은 조금 어색할 수도 있어요. 왜 그러냐면 여기 버튼을 누르면 지금은 이제 에어컨이잖아요. 근데 보셨나요? 인포 시스템을 사용할 수 있는 시스템으로 이걸 누르면은 바뀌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볼륨 조절도 되고요. 이게 처음에 사용하시면은 조금 어색하실 수도 있어요. 왜 그러냐면은 막 해가지고 급하게 막 해야 되는데 막 볼륨 내렸는데 내려가고 그렇게 되니까 적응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시트 여기 어깨 부분부터는 스웨이드입니다. 그래서 특히 저 깜짝 놀랐던 게 이 헤드레스트의 편안함이 엄청나요. 제가 이제까지 탔던 차 중, 차들 중에 헤드레스트가 가장 봉신했던 차는 사실 머스탱이었거든요. 근데 그거와 거의 맞먹을 정도의 헤드레스트의 편안함이 있습니다.
이제 이 차 같은 경우는 가격이 어떻게 되냐? 어우, 네, 제일 낮은 트림 같은 경우는 삼만 이백구십 불. 어우, 그 정도면 너무 괜찮은 차인데? 어, 새로 나온 트림이 S랑 X 라인이에요. 그래서 그 차 같은 경우 이제 삼만 이천오백구십 불. 좀 더 상위 모델인 삼, X 라인 같은 경우는 삼만 오천사백구십 불. 하이브리드인데 이 가격이라고? 어, 그러면 여러분 경쟁차 중에 라브 하이브리드에 비해서는 이 차가 좀 더 저렴한데요? 근데 더 옵션도 많고, 그리고 이제는 테슬라처럼 이런 열쇠 안 가지고 다녀도 되는 거 아시죠? 이제는 핸드폰 스마트 키가 이제 또 적용이 된다고 합니다. 네, 일단 뒷자리 같은 경우는 각도 조절이 많이 됩니다. 일단은 지금 약간 정자세 느낌인데, 오, 오, 공간 되게 넓어요. 주먹이 하나, 두 개 이상은 지금 되는 공간입니다. 그리고 이 문이 저보다 좀 뒤에 있어서 이게 더 개방감이 더 있어요, 시야적으로. 이게 좀 더 이쪽에 있었으면 제가 무슨 마이바흐 타는 거 아니잖아요, 여러분. 이렇게 있으면은 좀 답답한 느낌이 나고 그럴 텐데 이게 시인성이 되게 지금 되게 좋습니다. 보통 여기에 있지만 이 차는 이제 파라, 그 파노라마 패키지가 들어갔기 때문에 이렇게 아주 시원한 개방감을 진짜 가지고, 가지고 있습니다. 어, 일단은 어, 좋다. 출발하지. 항상 안전벨트를 하고, 이 차에 이제 서라운드 시스템이 이제 다 들어갑니다. 삼백육십 도. 그래서 보시면 뭐 옆에 뭐가 주차되어 있는지 다 나오고 있습니다. 오, 방금 차가 지나가니까 이렇게 collision warning이라고 이제 떴었거든요. 와, 이런 것도 너무 잘 돼 있어요. 터레인 모드를 누르면 이렇게 snow, snow, mud, sand 기능이 있고요. 그 다음에 드라이버 모드를 누르면 에코, 스포츠, 이제 뭐 세팅이 있나 봐요. 오, 일단은 에코로 가보죠. 차는 차는 뭐니 뭐니 해도 운전을 해야죠. 오, 일단 이 차 같은 경우는 사륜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가속할 때 느낌이 사륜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이게 배터리의 힘인지 모르겠는데 초반 토크가 있습니다. 이게 일 점 육이란 말이에요. 일 점 육 터보 모델인데도 불구하고 반응 속도가 일단 좋아요. 초반 엑셀 반응이 좋아요. 그리고 여기 화면에 보면은 사륜이다 보니까 이게 동력을 앞뒤로 얼마나 어떻게 전달을 하고 있는지까지 이제 나옵니다. 가속을 과하게 가져가면 이제 거의 오십 대 오십으로 쭉 늘어나는 느낌이고, 그게 아닌 일반적인 운전 상황에서는 거의 앞이 많이 가져가는 느낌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수치를 보여주고 있어요. 이게 정숙성을 좀 더 업그레이드 했다고, 개선됐다고 하는데 제가 이렇게 얘기하다 보니까 <laughs> 과속하고 있었네요. 어, 속도감이 안 느껴지는 질 정도로 우리나라 차가 이렇게 발전을 했습니다, 여러분. 오, 좋다. 지금 앞에도 이렇게 차가 들어왔는데, 오, 잘 브레이킹도 잘 서요. 예전에는 좀 확 하고 확 브레이크 잡는 느낌이었는데 예전에 비해서 확실히 많이 개선됐네요. 연비 같은 경우는 하이브리드니까 당연히 좋아야죠. 그래서 한 사십이 엠피지 나온다고 합니다. 이 정도면 돼도 뭐 좋지. 맨날 그의 반의 반도 안 되는 연비를 가진 차를 타고 다니니. 헤드업 디스플레이 여러분 되게 시인성이 좋아요. 시인성이 좋고 사각지대 차들도 다 경고등이 다 나오고, 그 다음에 내비게이션 지금 가려고 하는 곳도 나오고, 오, 초보자가 운전하기도 좋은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은 운전할 때도 뭐야 뒤에 차가 있으면은 핸들로 진동 알려줘, 계기판에서도 알려줘, 사이드 미러에도 여러분 딱 그 사각지대 경고등이 있습니다. 오, 아, 내 차도 아닌데 씨. 오, 그리고 좋은 점 하나, 칭찬을 꼭 해야 되는 부분이에요. 이건 일반 분들에게는 굳이라고 할 수도 있어요. 보통 이제 스포츠카나 그런 차들 같은 경우는 양옆에 이제 패드가 이렇게 있어서 쏠렸을 때 이제 내 무릎으로 다리를 벌려서 지탱을 해준단 말이죠. 그게 이렇게 있네요. 저는 이제 그게 너무 습관화돼서 이렇게 하고 있는데 그거는 칭찬합니다. 기아 아메리카. 며칠 동안 이렇게 기아에서 차를 주셔서 너무 감사히 잘 탔고 이제 기아의 차를 반납하러 갑니다. 오, 케이포 해치백 나왔어요. 들어서 구경해야겠다. 며칠 동안 타는 느낌 동안은 정말 안전한 느낌을 받았고요. 너무나도 경고등이 많이 들어와주고 하니까 운전하는데 아마 초보자 운전하시는 분들에게도 아주, 아주 좋은 가족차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모하지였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까지 부탁드리고 다음엔 모하지 안녕. 여러분, 천마력이 넘는 전기차입니다. 지금 양산되진 않는 차인 것 같아요. 아, assigned drivers only. 아무나 못하는 차죠. 엄마랑 애기랑 같이 왔어요.
Fly so high up in